힐링 오아시스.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알게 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 의심, 두려움, 분노, 좌절 등은 육에 속한 것이므로 그런 것으로부터 자유하기를 원하시면 성령님을 따라 행하세요. 감정의 노예가 되면 의심, 두려움, 분노, 좌절 등의 감정이 아픔과 상처로 육을 지배하여 파멸로 이끕니다. 그런 감정으로 고통 가운데 살지 마시고 성령님을 쫓아 행하면 아름다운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으므로 성령님이 원하시는 대로 행하는 사람은 육체가 원하는 감정으로 살지 않습니다. 육체가 원하는 것은 십자가에 못 박고 성령으로 살고 성령으로 행하면 우리 안에 계신 주의 영으로 말미암아 자유함을 누리게 됩니다. 1년 동안 육의 감정으로 보냈던 시간들을 회개함으로 모든 감정의 찌꺼기를 버리고 성령 충만함으로 새해를 준비하세요. 나의 감정에 원하는 대로 살았던 시간들을 회개합니다. 새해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더 예민하게 순종의 발걸음을 떼기 원합니다. 아멘.